두둔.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
자, 갑니다. 자, 박살냅니다.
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얼마입니까?
오빠, 내가.
이거 높은 거, 이거는.
10장은 5,000원, 15장은 7,000원, 20장은 만 원.
7,000원만 더 내면 돼.
오빠 20장 한번 깨볼래요?
이게 3만원, 3만 5천짜리야, 다.
내가 왜 네가 해야지?
알지?
오빠가 한번 깨봐요, 20장.
몰라? <laughs>
이건 그냥 네가 해.
할 수 있지.
작은 거 해가지고.
20장 하면 저기 두 번째 줄에서 골라가는 거 저기 저
아니, 이렇게.
저거 내 뽑기를 뽑을 거야 어차피.
어떤 거요? 두 번째 줄이 어디예요?
위에서 두 번째 줄. 저기 언니야 지금 20장 저거.
그냥
너무 작네, 20장인데.
근데
제일 작은 거 해.
저 큰 거는 몇 장이에요?
파워가 좋아. 파워는 엄청 센데, 요령만 알면은 20장도 충분해.
이제 45장, 중간에 대왕 50장, 저쪽에 40장. 저 위에 있는
자, 좋은 시간 돼요.
나 손목이 안 좋아서 하면 안 돼. 이게 제일 작은 거지?
요거 제일 작은 거.
작은 거 이거 한 판 해 너.
아니, 이건 다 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가?
네.
아, 여자들도 15장은 많이 부셔. 제일 많이 부시는 게 15장.
그럼 이 다음 게 몇 장인데?
이거 15장.
이거 해.
이거,
하나, 둘, 셋, 넷.
이거 다 못 보사. 그럼 못 보사면 아무것도 안 주지?
아, 좋아.
뭐 주는데?
작은 거 줘.
근데 봐봐, 작은 인형은 너무
15개는 여기서 가져가는 거보다 애들이
예.
15장 저거를 앵그리버드 인형을 7,000원 주고 산다 생각해봐. 진짜 짜증나지 않아요?
여기 있는 게, 여기 있는 걸 가져가는 거야, 15장은.
어? 그럼 봐봐요, 좀.
10장은 여기 있는 거 가지고.
봐봐. 10장 5,000원 주고 저거 산다고 생각해.
그러면 이걸 다
참말로
20장은 여기. 이거 다 깨면 여기.
별로 큰 건 안 주네.
여기. 3만원, 3만원.
엉덩이를 부셔도 됩니까?
아, 50장도 있네?
예.
저거 어떻게 해.
대왕공. 요거.
5만원 50장. 에이.
이거 50장. 나바는 60장.
그냥 재미삼아 10장 한번 해보자.
10장, 아니, 오빠 50장 어때요?
<laughs> 나
해봤어요?
아니요?
손목이 안 좋아서 안 돼.
안 해봤으면 50장은 힘들고, 20장은 가능해, 20장은.
키티 인형? 어디, 아, 저거, 10,000원인데?
요 PT, 여기, 뭐, 우리고.
아, 오리!
거의 돈 주고 사는 가격인데?
오리! 저 우리 집에 있는 건데.
오리그!
오리가 저기 매달려 있어요.
오리그! 내 뽑기를 뽑는 건데, 어차피.
오리.
10,000원? 20장. 마음 해볼까, 하면?
마음 해봐. 오빠가 깨봐요. 내가 들고 있을게.
너는 왜 안 해?
나는 치마 입어서 이게 자세가 안 나올 것 같아요.
알았어. 알았어.
사장님 여기요.
이거 찍어줘, 그럼.
20장짜리?
이게 20장입니까?
예.
오빠, 제가 카메라.
내가 요령을 알려줄 테니까, 장갑 깨.
누가 깨야 됩니까?
장갑 깨야지.
깨면, 못 깨면 조그만 거라도 줍니까?
아, 저기요.
무슨 옷이 난데.
이걸 깨야 돼. <laughs>
이걸 깨인다고요?
네, 저 신발 지갑 가지고 나오면서
요거 깨야 된대.
자.
갈아 신고 나왔어요. 이거 카메라가 안 되는데?
뭐? 보자.
아니, 여기 이거 가방 좀 저 뒤로.
녹화. 아, 녹화되고 있구나. 됐어, 됐어.
여기 깨는 거 안 깨져.
가방을 들고 좀 저 멀리 가야 되겠어요.
왜 그러냐면, 여기다가 안 깨지는 분들이 많은데, 그렇게 하면 깨지는 분들이
목소리가 잘 안 들려. 마이크 <laughs> 포즈 보소.
중력으로 골라야 되네.
표정이 두둥.
확률이 웬만한
한 번 더 해봤습니다.
한 60%
60%에 엄청 확률 낮은데.
오빠 목소리 안 들릴 것 같아.
팔만 이렇게 하고 팔만 뻗어가고 그대로 쭉 바닥까지.
갑니다.
두둔.
이렇게 하면 중심이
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
자, 갑니다. 자, 박살냅니다. 아, 이거 비켜집니까?
밀리지, 밀리잖아. 이렇게. 그러니까
왜 그걸 이렇게 입고 그냥.
그렇게 하면 더 안 돼.
띠로리.
쭉.
이거만 잡아? 얘 몇 장 못 깼어. <laughs> 이거만 이렇게 하면 되네.
네, 현재 이거 락 걸렸다고 합니다.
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
지금 몇 개가 남은 거예요?
이게
이렇게 깨면 안 된다니까.
아, 이렇게 안 깨지는구나.
이렇게 깨면 안 되고 이렇게 해봐요. 이래갖고 그대로 이렇게 쭉 눌러봐. 쭉 눌러. 그렇지. 이거라니까.
몇 장?
<laughs> 표정.
15장 깼어.
이 억울한 표정 이거.
이렇게 쭉 눌러야지. 때리면은
내가 손목이 안 좋아가지고.
손목이 안 좋아가지고.
내가 손목이 지금 손목이 안 좋아서 그런지.
아, 예. 예.
파워는 아주 좋아.
네, 다음 핑계.
예? 잠시만요. 손목만 좋았어 또.
네, 다음 핑계. <laughs>
손목만 좋았어도 내가. 에이.
내 다 핑.
이게 있는 거 고르면 됩니까?
예, 여기 펭귄이나
이거 우리 짭이네.
어?
이건 아니고 <laughs> 여기
작은 거.
우리 짭이네.
펭귄이나 하트 쿠션. 네.
너 골라.
펭귄만 주는 거예요?
펭귄이나 하트 쿠션 이거.
하트가 차이 났겠다. 하트 사자 우리.
펭귄.
하트,
펭귄
펭귄.
하트,
어느 색깔?
펭귄.
하트.
펭귄. 펭귄.
<laughs>
너무한 거 아닙니까?
빨간 펭귄.
빨간 거.
귀엽다.
하트 이뻐, 하트 이뻐, 하트.
펭귄.
<clears throat> 연기.
귀엽네.
가자.
귀엽죠?
네.
<laughs> 닮았어?
닮으셨네. 네.
<laughs>
닮으셨네.
갑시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좋은 시간 돼요.
수고하세요. 어?
네.
저기 뽑기 있잖아, 저게. 인형 뽑기.
네. 10,000원짜리 펭귄. 창렬.
야, 저기 인형 뽑기로 내가 10,000원에 더 좋은 거 뽑아줄게.
이렇게, 네, 창렬이랍니다. 이 인형을 그냥, 네?
어? 인형 뽑기로 더 좋은 거 뽑아줄게.
텔레토비야, 저거? 뭐야?
10,000원으로 50개.
창렬 인정.